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이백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뭐 가끔 쓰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데 백척간두다 이런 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 백척간두에 서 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상당히 굉장히 어 지금 위험하고 급박한 상황에 있는 것을 우리가 백척간두에 서 있다 합니다. 이 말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가? 그리고 또 백척간두진일보란 이런 말도 있습니다. 아, 이것은 또 어떤 말인가? 말인가? 그리고 이러한 말이 출전이 어디냐 하는 막 그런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백척간두다. 백척, 일백백이에요. 척은 자를 얘기한다. 한자, 두자 할 때. 보통 한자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죠. 그래서 자다. 그리고 간은 이제 장대를 얘기한다. 장대. 예. 어, 두는 이제 머리 두다. 이렇게 되겠죠. 일백백은 한일자와 흰백자가 합쳐진 그런 글자예요. 자척이다. 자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만 위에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려오는 막 그런 모양이다. 글자 자체로는 주검시에다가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만 어, 한 자를 얘기한다. 장대는 간이다. 발음이 여기서 왔죠. 그리고 뭐 대나무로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장대. 두는 머리두다. 예, 머리두 왼쪽은 콩두자죠. 네, 원래는 옛날에 제사를 지내는 제기의 모양이다. 그것이 이제 콩이라는 의미로도 쓰인다. 그리고 여기에 머리혈, 머리혈이 합쳐서 머리를 뜻하는 어, 그런 말로 쓰인다. 그러면 백척이나 되는 어, 장대 위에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그래서 백척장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백척간두다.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는 뜻이다. 어떤 장대 위에, 어, 그것도 백척이나 된다. 그래서 몹시 어렵고 위태로운 지경을 이루는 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집안은 폐족이 되어 팔 대 옥당의 명문이 백척간두에 서 있는 것이 원통하고 억울하다. 어느 문학 작품에 나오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말로는 이제 간두다. 간두, 백척간두, 백척은 빼고 이제 간두, 장대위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간두지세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는 바람 앞에 등불이다. 아주 위태합니다. 언제 꺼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풍전등화다. 뭐 이런 말과 뜻이 같다. 네. 누란지위다. 누란. 예. 어, 계란을, 계란을 이렇게 쌓아놓은 것과 같은 그런 위, 위급함이다. 또는 누란지세다. 뭐 이런 말과 어, 같은 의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백척간두란 말은 뭐 가끔 뭐 쓰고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백척이라 했었는데 자척이라 했습니다. 자다. 자, 우리가 한자, 두자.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길이의 단위다. 이렇게 되죠. 한 척은, 한 자는 자척입니다. 한, 한 치의 열 배다. 한 치, 한 치, 두 치, 세 치 할 때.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약 삼십 점 삼삼 센티미터 해당된다. 아마 대, 대체로 한 삼십 센티미터다. 우리가 보통 한 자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를 얘기하죠. 그래서 치라는 것이 한 삼 센티미터쯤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자, 한자로 쓸 때는 자척으로 쓰고, 순 한글로 할 때는 한자, 두자 할 때는 이 자를 한다. 그렇죠? 이것도 길이를 쓰는 데 쓰는 도구, 도구를 자라고도 하고, 그렇죠? 또 그 길이의 단위도 자라고 한다. 길이의 단위를 나타내는 말로 한 치의 열 배다. 그렇죠? 한 치의 열 배다. 어, 척이나 자나 같은 것이다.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백척간두, 백척은 어떻게 되느냐? 네. 자, 한 척은 삼십 센티미터다. 이렇게 보면 십 척은 삼백 센티미터다. 그럼 십 척은 삼 미터가 되죠. 그럼 백 척은 삼십 미터가 된다. 삼십 미터는 보통 보면 아파트 한 십 층 정도가 된다. 그렇죠? 자, 아파트 십 층 위에 올라서면 상당히 좀 위험함을 느끼죠. 근데 아파트 같은 그런 건물이 아니라 장대 위, 아파트 십 층 높이 장대 위에 서 있다. 뭐 실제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겠습니다만 그렇게 서 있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자척이다. 어, 요보다 한 단계 아래가 이제 치라고 했죠. 치, 한 치, 두 치. 어, 한 치의 열 배가 한 척이다. 한 자다. 이랬습니다. 길의 단위다. 한 치는 한 자의 십분의 일이다. 어, 또는 약 그래서 한 삼 점 공삼 센티미터라고도 얘기도 한다. 대체로 삼 센티미터다. 우리가 새치혀도 잘못 놀린다. 새치혀를 잘못 놀리면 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이라는 말 뒤에 쓰여서 아주 조금밖에 되지 않음을 나타낸다. 한, 한, 한 치, 그렇죠? 한 치, 한 치 앞도 못 본다는 것은 삼 센티미터 앞도 못 본다. 글자 그대로 보면, 그렇죠? 그렇지만 아주 조금밖에 되지 않는다. 어, 어, 시야가 넓지 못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한자로 쓰면 치를 촌으로 한다. 마디촌이다. 어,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는 척이라 하고, 어, 치는 촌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이제 백척간두란 말을 우리가 자주 쓰는데, 백척간두 진일보, 진일보는 어, 진은 나아간다는 뜻이죠. 일보, 한 걸음 더 나아간다. 백척간두에 서서 한 걸음 더 내디딘다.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야, 이것은 더 읽기 힘든데. 자, 보겠습니다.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어, 다다라. 그 위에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또 한 걸음 더 나아간다는 것 뜻으로 이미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다. 백척까지 올라갔으면 어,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또 한 걸음 나아간다는 것은 더욱 노력하여 위로 향한다는 말이다. 백척까지 올라갔는데 또 한 걸음 더 나아간다. 네. 그것이 어, 이런 말이 이제 진일보 나온다.
보니까 자료를 보니까 인터넷을 보니 백척간두에서 한 걸음 더라는 어떤 어, 책이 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말을 어, 쓰시는 분들도 있고 어, 잘 모르는 분도 있다. 아, 근데 어, 백척간두는 좀 일반적인 낱말인 것 같은데 백척간두 진일보는 좀 불교와 좀 관련이 돼 있다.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백척간두란 말은 어디에서 그럼 나오는 말이냐 하는 출전을 보니 여기에 어, 백척간두란 말이 나오죠. 상인이라고 하는 시가 있다. 시. 누가 썼느냐? 당나라 때 오융이라는 사람이 쓴 시에 지금 이게 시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어, 나온다. 첫, 첫 부분 나온다. 시가 어려워서 제가 설명을 드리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어, 이런 말이 여기에 출제는 나온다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상인은 정말 장사하는 사람을 얘기하느냐 아니면 상나라 사람을 얘기하느냐, 그것까지 제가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러한 어, 옛 시에 나온다. 어, 굳이 내용을 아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 좀 작게 됐습니다만 이것을 설명해 놓은 내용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백척간두 진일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앞에서는 백척간두가 나오는데 여기는 백척간두 진일보라는 말이 또 나오는 어, 그것이 있다. 이것은 송나라 때, 앞에는 이제 당나라 때 얘기죠. 당나라의 어, 오융이라는 사람이 어, 쓴 상인이라는 시에 나오는데 백척간두 진일보는 이제 송나라다. 송나라는 당나라 다음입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송나라의 도원이라는 사람이 쓴 이제 불교 서적에 어, 경덕 어, 전덕록이라는 책이 있다. 우리가 전덕록, 예, 어, 경덕 전덕록이라는 책이 나온다. 이것은 이제 어, 천사 년이다. 네, 천사 년인데 앞에 이제 보면 오융이라는 사람은 팔백오십 년에서 어, 구백삼 년 사이의 사람이므로 한 일 세기 앞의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백척간두 진일보란 말이 나온다. 물론 백척간두라는 말도 나온다. 이것은 비교적 쉬워서 제가 같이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어떤 선사에게 시방세계, 이 세상이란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물어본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어, 답을 하기를 백척간두 부동인, 백척간두 위에서 움직이지 않는 사람아, 수연덕이 미위진이다. 네. 수는 어, 비록이란 뜻이죠. 수연, 비록 도에 든 듯 하여도 어, 덕이, 수연덕이 도에 들어간 듯 하여도 어, 미위진이다. 아직 어, 참된 어, 진, 참된 도는 아니다. 그렇죠. 그리고 백척간두 진일보, 백척간두 위에서 한 걸음 더 내디뎌야 시방세계 시전신이다. 온 세상이 이 몸인 것을 알리라. 예. 뜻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불자가 아니어서 이 깊은 뜻을 알 수는 없는데 이렇게 되면 대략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백척간두 진일보가 나왔다. 그러면 백척간두란 말 자체는 앞에 당나라 오융의 시 상인에 나오는 말이고, 백척간두 진일보는 경덕, 전덕록에 나오는 말이다. 한 세기 이후에 서적에 나타난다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어, 불교 서적에서 나온 말이다 해서 이 불교 사전에서 나온 해석을 다시 한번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백척간두 진일보라는 것은 앞에도 설명드렸습니다만 백척간두의 막다른 지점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떨어져 죽을 것 같이 생각이 되지만은 사실은 더 크게 살아나게 된다는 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두려움을 무릅쓰고 목숨을 걸 때 비로소 어, 살 길이 열린다는 의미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어, 좀 어, 불교와 관련된 의미에서 따져보면 큰 깨달음의 경지는 모든 것을 내던지는 자세라야만 이룰 수 있다는 의미다. 수행하는 사람은 모름지기 백척간두 진일보의 경지를 체험해야만 큰 깨달음을 얻게 되고 영원히 사는 길이 열린다. 이렇게 이제 어, 불교와 관련된 사전에서는 이 말을 어, 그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 이걸 이제 종교와 관련 없이 일반 생활에 들어오게 되면 일반 생활에서도 막 이 어, 말을 어, 좀 마음에 새기고 뭐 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간자가 오늘 저 장대 간자가 나왔죠. 네, 어, 대죽자의 방패간이다. 발음이 왔다. 여기에 육달어를 하면 이제 간을 뜻한다. 사람의 간이다. 그래서 간염이다. 뭐 여러 가지 간이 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줄기간도 있다. 요 안에도 줄기간 안에도 이렇게 간자가 들어있다. 방패간, 그렇죠. 간부사원이다. 이렇게 들어간다. 그리고 어, 범할 간은 이제 어, 여자 여가 있다. 간신이다 할 때 이런 말을 쓰고, 장대간은 오늘 백척간두에도 쓰이지만은 어, 또 절에 가면 당간지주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렇게 큰 막대기를 세우는, 그거 세울 수 있게 만든 막 그 지주를 당간지주라고 한다. 그래서 어, 뭐 그 이외에는 뭐 잘 안 쓰이는 그런 글자다. 오늘 백척간두라는 말 한번 살펴봤습니다. 상당히 어, 위험한 지경이다. 그렇죠? 자, 어, 그렇게만 이제 지금까지 썼다면 앞으로 백척간두 진일보, 거기에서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는 각오로 어떻게 해야 되는 막 그런 가르침도 있다. 그런 말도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